그러한 맑은 그 연못에는 없다고 말이야. 유월 파등하고 막 달이 있어서 물결이 맑은 그런 데에는 용이 없어. 없는 곳은 이렇다고 말이야. 유처에는 무풍랑지라 하며 그 용이 있는 곳에는 바람도 없는데 물결이 막 하늘을 찌른다고 말이야. 물결이 하늘을 엎어버려. 그렇게 그 산, 용이 산 자리 그것이 참말로 그 옳은 자리지 아무 형상이 없고 생각이 끊어져서 다, 다 적적한 그 자리 집착해가지고서 그 자리다 하면 틀려버린다고 말이야. 공부하는 데 이게 중요해요, 이 법문이. 우도되 또 이르되 와령장포 벽탄청이라 하니 그 용은 두러는 그 용은 산용은 길이 길이 장 길이 길이 벽탕청 아주 퍼렇고 그 못, 퍼런 못이 맑은 것을 두려워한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고 고요한 그 자리다. 그런, 그런 것을 두려워한다. 그 말이야. 공부하는데 생각이 끊어지고 적적한 그 자리, 아무 형상이 끊어진 그 자리를 지켜가지고서 그 자리다 하면은 그건 죽어버려. 그 용이 아주 무서운 자리다. 그 말이야. 약시 저게 아닌데 만약 이 놈일진데 참말로 훌륭한 그 사람일진데 환히 잘 깨달은 사람일진데 지교 홍파 호묘하고 바로 넉넉히 홍파 큰 물결이 아주 넓고 아득해. 물결이 하늘을 뒤집어 그렇게 물결치고 그렇게 하더라도 백랑도천이라도 흰 물결이 하늘을 넘치더라도 출렁거리더라도 역부재 이허완이라. 또한 이 속에 도사리지 아니해. 그 물결이 하늘을 뒤집어엎는 그런 출렁거리는 그 자리에도 또 머물지 아니해. 도사리지 아니해. 참말로 용은. 이게 처음에 맑은 물에도 있지 아니하다. 용은 맑은 물에도 있지 아니하다 그랬는데, 그래 홍파 하며 물결이 하늘을 주저없는 거기에 참말로 산명이 있다 그랬는데, 또 여기는 그러한 그 하늘을 주저없는 물결 속에도 있지 아니하다 또 그랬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여기가 중요해요. 그래 내가 한마디 거기 할 게 있어요. 이 교종에는 법신자리, 우리 본래 면목 그 아무 형상이 없고, 그러면서 시간 공간을 초월해 그 아무 형상이 없고 생각이 끊어진 그 자리지만은 명명백백해 일체 환히 그 살아있어. 그러한 자리가 돼서 법신자리, 그 도덕하 법신자리 이르는 것이 교종은 극치로 봐. 그건 자기 본래 면목 법신자리 그 극치로 봐. 그러나 조사선은 도덕 법신이라도 역시 병이야. 법신자리에 이르더라도 또한 이 병이야. 그뿐만 아니라 투가 법신이라도 역시 병이야. 법신자리를 뚫어 지내버려. 이건 교회에서는 웃지만은 조사선에서는 법신자리도 뚫어 지내버려. 그래도 역시 병이다. 또한 역시 이 병이다. 그래서 여하드가 안락고 어떻게 해야 안락해 가느냐. 법신을 뚫어 지나가 보더라도, 법신을 또 뒤집어 엎어 지나가더라도 병이라고 그랬으니 어떻게 해야 편안해 가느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말이야. 그게 중요해. 그것을 <laughs> 여러분 한번 말해볼 일이라, 이건 대답할 일이라. 법신을 투과하더라도 또한 병이냐, 어떻게 해야 편안해 가느냐. 속도 속도하라. 설두 도차 성료라. 설두 스님은 이에 이르러서 송에 마쳤다고 말이야. 후두에 착 사자 안목하야 탁출 일개 무봉탑하니, 후두에 뒤에 조그마한 안목을 붙여가지고서 안목으로 일개 무봉탑을, 하나 무봉탑을 꿰매, 꿰매미 없는 탑을 쫓아내니 수후설도대 뒤에 따라서 이제 말을 하되 설에 이르되 층낙낙 아주 계층 계층이 우뚝우뚝 하늘에 솟아서 우뚝우뚝하고 영단단이여 거린 자는 두물두고 둥그름이여 천고만고 여인간이라 하니 천고만고의 사람으로 더불어 보게 한다 하니 이거 그 분명히 무봉탑이 여기 분명히 있으니 명명백백하니까 보라고 말이야. 여러분 이 자마생간고 너희가 어떻게 보느냐. 지금의 제 신마처 지금의 그 무봉탑이 어느 곳에 있느냐 보지 못하느냐 그 말이야. 지교이 견득 분면이라도 바로 넉넉히 네가 보아 얻은 것이 분명하더라도 명명백백히 무봉탑을 지금 보더라도 막 자긴 증반석이여다. 잘못 그 저울눈 그 가만 저울눈은 물건 따라서 자꾸 동해야 하는데 저울눈은 한 가지만 집착한다고 말이야. 그럼 잘못된 거거든. 그 정한 그 저울눈을 인정하지 말지어다. 그 무봉탑을 여러분은 똑똑히 잘 보여야 하는데 잘못 봐서는 안 된다고 말이야. 어떻게 보야 잘 보느냐. 이것이 오늘 평창 끝이요.
오늘은 십구 층 수시에 이르되 원오 그 큰 선사가 대중한테 배어 들여 배어 이르되 일진거 대지수하고 한 띠끌을 들으매 이 대지가 천하 대지가 거기 거두고 한 띠끌을 드는데 한 띠끌 속에 천지 대지가 다 거기 갈마 있다고 말이야. 그 하나란 자리에서 보면 한 띠끌이나 우주 대지나 하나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띠끌 안에 띠끌과 우주가 하나가 되니까 띠끌 안에 대지가 가, 갈마지게 돼요. 속에 포함이 되게 돼요. 대지가 일어나 들음에 대지를 일으, 한 띠끌을 일으, 그 들음에 대지를 갈무고 거두고 이러하게 세계기라 한 꽃이 여름에 피매 세계가 일어난다. 한 꽃 위에 한량없는 무진세계가 거기 다 일어나요. 한 꽃과 우주 대세계가 둘이 아니라 하나가 되니까 한 티끌이 우주 대계가 우주 전체가 돼버려요. 한 꽃이 피매 여름에 세계가 다 일어난다. 여진미거 화미계 시도는 여하차간고 티끌을 들지 아니하고 꽃을 열지 아니할 때 어떻게 눈을 붙이는고. 여기 티끌 하나 들으면 대지가 거기 거두고 포함이 되고 꽃 하나가 피면 세계가 일어난다 그러는데 그 티끌도 들지 아니하고 꽃도 피지 아니할 때에 그 근원은 그 티끌과 꽃의 그 더 근원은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착안하냐, 눈을 붙이는 거 어떻게 여러분은 알겠느냐 그 말이야. 그 근원은 어떻게 알겠느냐. 소위로 도되 쓴 바로 이르되 여참 일여사하야 일참 일체참하며 이며 그런 이르되 한 탈의 실, 한 꾸레미 실을 끊는 것과 같아서 실 한 뭉치를 끊는 것과 같아서 한 번 칼로 그 실 타래를 끊으면은 일체가 다 그 타래 전체가 끊어지며, 그러니까 우리 번뇌망상이 많다 하더라도 우리가 깨달으면은 깨닫는 그 부처마음자리 그 자리는 본래 번뇌망상이 없어요. 끊을 것도 없어요. 전부 없어져 버려요. 끊어서 없어진 게 아니라 그 부처 마음자리 그 자리로 돌아 도달하면 그 자리는 본래 망상이 없으니까 일체 해가 뜨면은 깜깜한 게 일시에 없어지듯이 부처 마음자리가 드러나면은 번뇌망상 업장이 전부 일시에 없어져. 그 자리는 본래 없는 자리니까. 그러니까 한 번 끊으면 일체가 다 끊어지냐. 여념 일여사하야 한 탈의 실을 물들인 것 같아서 한 번 물들이면 일체가 다 물들여져. 그 한번 부처 마음자리가 돼버리면, 부처 마음자리에 도달하면, 그 자리를 깨달아버리면은 그 자리는 한량없는 그 공덕이, 부처님 무루 공덕이 그 한량없이 부족해 있어. 그러니까 내가 힘써서 그게 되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 본래 그렇게 부족해 있어. 그 일시에 다 항상 그 부처님 공덕이 갇혀 있다 그 말이야. 한 번 한 탈에 실을 물들인 것 같아서 한 번 물들이면은 일체가 다 물들어진다. 우리가 그 자리에 도달하면은 부처님 한량 공덕이 다 갖춰 있게 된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그 돈오돈수다. 그 말이야. 말 쉽게 요새 말하면은 돈오는 일여사 여 일여 여참 일여사야 일참 일, 일체 참이며 한 탈에 실을 끄는 것 같아서 한 번 끊으면 일체가 다 끊어져. 번뇌망상이 다 끊어져. 그래서 돈오가 돼. 그래서 여념 일여사야 저 물들인 거, 한 탈에 물, 실을 물들인 것 같아서 한 번 물들이면 일체 그 실이 다 물들인 것 같아서 우리가 뭘로 닦아서 모든 공덕이 다 갖춰 있다 그 말이야. 그래서 점점 닦아가지고서 되는 게 아니라 여하니 깨달으면 돼. 깨달아. 닦아서 되는 게 아니라 깨, 그 자리, 그 부처 마음자리 깨달, 그 자리에 도달해야 돼. 그거는 닦아서 되는 게 아니라 아주 일시에 전환이 된다고 말이야. 전환이 돼. 비약하는 것이지 점점 올라가서 되는 게 아니야. 그게. 진리가 그렇게 돼 있어요. 여금의 변장 갈등 절단하고 운출 자기 가진하면 여금의 이제 말이지. 지금 현실 지금의 말이지. 곧 갈등을 가지고 절단한다는 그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 가지 번뇌망상이 있지만은 그걸 당장에 끊어버려서 깨달아버려. 그 자리, 그 여러 가지 닦는 것이 아니라 원구에 의지한 게 아니라 그 자리에 그 원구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바로 그 자리가 돼버려. 끊어버려. 그래서 운출 자기가 지나면 자기 본래 구족해 있는 그 집 보배를 뭐 하려는 공덕을 다 운, 번에 내면 다 그 자리를 공덕이 나온다고 말이야. 그러니까 그 한 자리, 내가 그 부처 마음자리 한 자리, 그 자리 도달하면 일시에 다 이와 같이 돈오돈수가 된다고 말이야. 고조봉하고 그 하나가 되니까 높고 낮은 것이 없어. 보통 그 다 응해버려. 전후무차하야 앞과 뒤가 차별이 없어. 그건 삼세 고금이 없어요. 앞과 뒤가 없고 그 광대한 그 시, 공간이 없어. 공간이. 그러니까 고저가 없어. 하나가 돼버리니까. 각각 현성이니라. 각각 어느 곳이든지 다 그 자리가 현성한다. 반드시 이룩한다. 현성한다. 우리가 그 하나 그 자리, 우리 근본 본래면 그 자리에 도달하면은 이와 같이 시간 공간을 초월해서 다 높은 데나 낮은 데나 다 하나가 돼서 응하고, 앞이나 뒤나 과거 현재 미래나 어디든지 전후가 다 차별이 없이 그와 같이 하나가 돼버려요. 원령무애하게 돼버려요. 당혹미연인된 혹 그렇지 아니할진된 간취하문하라. 아래 글을 보아체하라. 이제 여기 본문이 나와요. 옛날에 구지화상이 있는데 그 한원이 구지화상이 그 대매 법상스님의 제자 철령스님이 있어. 철령스님한테 구지화상은 법을 깨달았어요. 그 유명한 구지화상이야. 범유 소문, 소문하면 무릇 묻는 바가 있으면 뭐라고 누가 누구든지 물으면은 거기에 이제 묻는 뒤에 거기에 착을 붙이기를 유신마 소식고 무슨 소식이 있는고, 이 구지화상은 뭐라고 대답하느냐 그 말이요. 무슨 소식이 있어서 어떻게 하느냐. 거기 그 아래 또 착을 붙이를 둔근하사요. 둔근 아주 둔한 머리석은 그 스승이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구지화상은 누가 묻던지 손 한 꼬락 한 손, 손가락 하나만 세워 늘 물으면. 그러니까 어리석게 그렇게 그런 스님이다 그 말이야. 하나만 그렇게 지키고 밤낮 손가락 하나만 드니까 어리석은 스님이요. 우리 참선하는 데는 어디든지 걸리지 아니하고 그 조사도 거기는 있을 수가 없어. 용납할 수가 없어 그 자리는. 그러니까 손가락 하나 드는 그 어리석은 둔한 둔근이 스승이다. 또 그렇게 착을 붙였어. 그런데 구지화상은 누가 묻던지 범유소문하면 지수일지로다. 다음을 한 손가락을 세우도다. 이렇게. 그 한 손가락 세우는 경지가 어떠한 경지냐. 손가락 하나가 보통 망심으로 보면 손가락 하나에 불과하겠지만은 시간 공간을 초월한 하나 그 자리다 그 말이야. 이 우주 그, 그대로 그, 그 하나 그 자리를 이 현실이 그 자리야 바로. 지수일지로다. 다음을 한 손가락을 세우도다. 거기에 차가를 또 원옥극은 선사가 붙이기를 저 노안이 야요 좌단 천하인 설두로다. 이 늙은 이가 말이지. 이 구지화상이 요 좌단 천하인 설두로다. 천하의 사람의 혀머리를 끊어버리도다. 앉아 끊어버려. 그냥 손가락 하나, 하나 드는 뒤에 천하 사람 불처도 불처조사도 꼼짝 못하게 말을 내놓을 수 없이 그냥 끊어버려. 그 자리에는 다 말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손가락 하나 드는데 하나 드는데 다 그 구지화상한테 꼼짝 못한다고 말이야. 그 자리는. 그러니까 여기는 구지화상을 아주 찬양해서 한 말이에요. 그 차가가. 열즈 보천보지 안 하고 뜨거운 저 이와 같이 오늘 여름과 같이 뜨거우면은 보천보지 한 넓은 하늘과 넓은 땅이 다 천지가 다 뜨겁고 한즈 보천보지 하니라 차연인즉 추우면은 넓은 그 하늘이 다 넓은 땅이 다 다 추워버린다고 말이야. 그러니까 그 자리는 하나니까 다 덥다면 다 더웠고 춥다면 다 더웠고 하나다 그 말이야. 그 손가락 하나들은 그 자리다 그 말이야. 그 자리가 그렇다 그 말이야. 하나야.
그 다음에 원오 극근선사가 자가하기를 환각 천하인 설두로다. 천하 사람이 혀머리를 바꿔버렸도다. 그러니까 손가락 하나 드는데 여러 천하 사람 불조까지도 거기는 내라고 말할 수 없는 그 자리니까, 말할 수 없는 그 자리니까 그 자리 그 혀끝을 저다 바꿔버려. 놀지들 못하게 그냥 바꿔버려. 거기는 꼼짝 못한다 그 말이야. 여러 사람이. 그러한 경지다. 손가락 하나 들은 굳이 와서는 늘 무엇을 물어도 여하시 불법입니까 해도 손가락 하나 들고, 여하시 조사설애입니까 해도 손가락 하나 들고, 무엇을 물어도 하나 드는데 천하 사람이 꼼짝 못한다. 천하의 사람의 혀머리를 바꿔버린다 그 말이야. 이와 같이 손가락 하나 들이면은 우리 본래 면목 그 천지 그 우주 차별 근원을 확실히 깨달아서 자유자재하게 돼요. 오늘날 과학문명 병폐는 이 자리를 살려서 이 세상 그 미래 역사 창조하는 원리 바탕할 때에 인류의 오늘 여러 어려운 과제를 해결할 수가 있어요. 오늘날은 이와 같이 인간과 인간, 그 인간이 그 자기 인생 문제도 해결이 안 되고 이대로는 과학문명 가지고 해결이 안 돼요. 인간과 인간 질서도 파괴가 되고 인간과 자연도 조화가 안 되는 이 원리는 이 오늘날 일지두선 우리 참선의 근원 본래 면목 그 자리밖에 없어요. 이 자리를 살려서 미래 역사를 창조할 때에 우리 인류는 모든 것을 잘 어려운 과제를 해결해서 참말로 행복한 세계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몇 해 전만 해도 유행 그 말이 우리한테 빵을 달라, 먹을 것을 달라, 그런 말이 몇 해 전까지 유행이라고 세계적으로 유행했어요. 그것은 근대를 지배한 철학을 하면 니체란다든가 마르쿠스란다든가 또는 프로이드 그런 학자라든가 전부 그 근본이 욕망이에요. 욕망. 욕망이니까 세계적으로 휩쓴 그 말이 먼저 빵을 달라.
그런데 우리 불교는 먹어도 빵을 달라는 그런 정신을 먹는 게 아니라 도업을, 오관계를 보더라도 위성도 응수자시 도업을 이루기 위해서 뻑뻑이 이 음식을 받는다. 도업 바탕에서 먹고 일하는 것이지 먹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말하자면 먹기 위해서 하는 것은 욕망 그러한 철학 입장에서 하는 말이에요. 욕망 철학이라고 하면은 저 금수, 축생이나 그것이 먹기 위해서 사는 것이지 참 무슨 가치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에요. 이와 같은 그 인간이 근세에 와서 타락이 돼서 혼란을 일으키게 됐어요. 그래서 가치관을 어떻게 정립하느냐 하는 것이 오늘날 세계 역사적 현실의 큰 과제라고 하지 아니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가치관, 참말로 깊고 올바른 그 가치관이라는 것은 모든 가치관, 현실 그걸 비판해서 그것 가지고는 진실하지 못하고 훌륭한 가치가 없으니까 그것을 초월한 아주 인간의 근원, 말하자면 모든 종교 철학을 초월하고 그러한 훌륭한 제일 깊고 높은 그러한 자리에서 가치도 초월한 데서 가치 있게 사는 그러한 것이 우리 불법이라고, 우리 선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날은 그러한 가치관을 모르고 혼미한 현실을 이룩하고 있는데, 훌륭한 가치라는 것은 모든 가치를 비판해서 초월해서 그 가치를 초월한 바탕에서 가치 있게 살 수 있는 모든 종교 철학을 초월해서 종교 철학을 다 해결해주는, 인생 문제도 해결하고 세계적 오늘날 어려운 과제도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원리 바탕이라야 인류가 또는 어느 민족이나 어느 개인이나 잘 행복하게 훌륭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 바탕이
이 불법 선이라고 말하지 아니할 수가 없어요. 근데 아직 세상에는 어떠한 가치로 오늘날 미래를 살 수 있느냐, 이러한 방황하고 있는 것이 오늘날 세계 역사적 현실이라고 말하지 아니할 수가 없지만은, 우리는 다행히